근데 이거 레인 언니가 더 잘하는 것 같은데? 효딤이보다?
인정.
<laughs> 아닌가?
아니 근데 갈리오 밴을 안 한 게.
미드는 근데 좀 후피
전 한 이, 삼 점 생각했어요. 그래서
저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브론즈가 최고 티어인데 아니 그래도 실버 정도 치긴 해요.
어.
그래서 약간 어, 자기가 하던 챔프는 자 미드 한번 봐보죠.
실버
일항을 찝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먼저 누가 일항이라고 각자 생각하세요?
효딤이요. 효딤이요.
동의합니다.
<laughs>
왜냐면 얘가 얘가 내가 볼 때 솔직히 김레인보다 효딤이 더 앞서.
맞아 맞아. 아니 훨씬 진짜 약간 이런 말 그러는데 김레인 상위호환 느낌?
저 요즘 진짜 쓰레기예요.
효딤이 좀 더 운영할 줄 알아요. 김레인은 무지성 라인전충인데 아!
그쵸.
라인전도 자기가 하는 챔프만 상성 알고 그렇게 치는 타입인데 십 점, 오케이 다섯 개로 십 점.
일왕이니까.
아 오케이 십 점. 구 점으로 가겠습니다. 솔직히 진짜 피카츄.
아, 나 팔 점 나올 수 있겠는데? 아 진짜로 이거 팔 점도 나올 수 있겠어.
게임 센스가 좀
칠레인이라고? 아, 좋은데? 드디어 이제 올려치기가 없는 건가?
그러면 김레인. 김레인 어떻게 보십니까?
저는 이 친구를 항상 극단 느낀 게 진짜 극심한 주사위가.
아 인정합니다.
그리고 그날 컨디션도 되게 중요해요.
진짜 뭐하냐.
그냥 갑자기 가세기 할래 이럴 수도 있기 때문에.
맞아. 저는 솔직히 진짜 김레인 일단 솔직히 말해서 진짜 라인전 one tool이라고 생각해요.
맞아, 나 진짜 라인전 one tool이야 진짜로.
고tier가 잡아주고 하면 진짜 가성비가 살아날 수 있어요. 근데 저 티어 게임에 본인이 또 어느 정도 최고 티어급이란 말이죠.
한 구 점?
구 점. 저도 동의합니다.
저도 구 점이 맞는 것 같은 게 구름이랑 섰을 때 이게 차이가 난다? 그런 느낌이 안 나요.
아니 근데 구름이랑 같은 점수면 솔직히 그냥 그게 맞아. 사실 좀 내려주길 바랬지만 브레인이 맞아요.
맞죠 또?
저도 구 점으로 가겠습니다.
맞죠 또? 구 점.
이거 징크스 물면 좋긴 하겠다. 근데 룰루가 좀 그거네.
갈리오.
응, 나 지금 갈리오 생각 중이야. 킨드레드 궁 위에 덮으면은 개 좋거든.
언니 갈리오 괜찮아요? 카신데?
어어어, 뭐, 뭐, 괜찮긴 해.
님이 뒤전멸 뒤전멸 쓰네.
어?
혜진님도 뒤전멸 쓰시네요?
아, 뒤전멸 못 참는데 진짜?
뭐지? 뭐지?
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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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떨려가지고 맞아 잘못 박았다.
대포 먹을게요. 좋아요.
예, 킨드 블루 보였고. 우리 그냥 포탑골도 뚫는 식으로 할게.
나이스!
나이스!
와 미쳤다.
아니, 아 되게 이상하셨는데 방금?
내가 봐올게.
나 나 쏠게.
괜찮, 괜찮.
괜찮아 괜찮아.
나이스.
미드 미아요. 미드 미아.
나이스!
밀어줄게 수아야.
미드 미아.
밀어줄게.
아, 아깝다.
아, 씨발 뭐야 이 새끼들.
나 갈 수 있는데 거리가 안 된다.
아이고.
그럼 지금 그냥 못 먹게만 해볼래요? 저희 뛰고 있거든요. 아, 먹었다.
아, 까비. 어쩔 수 없다.
이거 미드 같은 거 살짝 봐볼게. 여기로 와봐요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이거 풀 있어요 언니?
없어. 간다.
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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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.
아, 아, 궁이 있구나. <laughs> 아, 궁 생각을 못했네.
까비, 까비.
나 궁 십삼 초인데 이거 쟤네 계속 밀면 볼래?
응?
나 텔 탔어. 모데는 텔 없어. 모데도 텔 없어.
이거 그냥 궁 먼저 타주시면 제가 그 위로 궁 써드릴게요.
간다?
응? 아무나?
아, 공포다.
네, 여기 맞췄어.
여기까지.
나이스.
나이스.
아!
이게 갈리오 녹턴이지.
아, 근데 풀궁 좋았다. 세라핀. 전령 푼다. 미드, 미드 커브 가줘야 돼. 미드 커브 가줘야 돼. 언니 바로 텔 타야 될 듯?
나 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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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텔. 하고 막을게.
오케이.
용 십 초.
어, 이거 봐줄게, 봐줄게. 하자, 하자, 하자. 이거 와줄래? 그냥 와줘. 그냥 싸울 거야. 그냥 싸움 볼 거야.
응?
힐 있어, 나.
나이스.
나이스.
바로 용 칠게요.
이거 왜?
저도 용 치는 거 도와주고.
은혜야, 좀 외로워?
어? 아니, 나 존나 쳐, 나 존나 쳐맞고 있어.
원래 top이 그런 거야. 고독한 거야. 어, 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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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op.
갈 데가 top밖에 없나 보다.
응, 갈 데가 지금 top밖에 없어서.
있나?
궁 쓸 수 있을 것 같은데? 나이스.
나이스.
노플, 노플.
어, 살았어?
노플, 노플, 킨드 노플.
응?
이게 뭔 소리야?
이거 궁 있어?
아, 저희 고양이, 고양이 싸워가지고.
아.
<laughs> 잠시만요.
그럴 수 있지. 한참 싸울 나이다.
아니.
잠깐만요.
누구 하나 죽는 거 아니야? 저 정도 소리면?
바로 칠 수도 있어. 바로 치는 거 몰라.
쳤어, 쳤어, 쳤어.
쳤어? 봐줄게, 봐줄게.
괜찮아, 천천히, 천천히.
그냥 그 싸움 보면 좋아.
먹어요, 먹어.
싸움 보면 좋아, 지금.
어, 먹어. 일단 먹.
이거 녹턴 무조건 데려갈 거거든. 이거 먼저 싸움 걸어줘야 돼.
음.
오케이. 내가 녹턴 데려갈 거야. 에, 덮어줘요, 덮어줘요, 이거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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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
오케이.
여기 뒤에 다 있어요.
나이스!
나이스!
근데 이거 레인 언니가 더 잘하는 것 같은데? 우팀이보다?
인정.
<laughs> 아닌가? 미드는 근데 좀 후피 싸움인가?
아니, 근데- 아니, 갈리오 밴을 안 한 게 왜냐면
미드는 근데 좀 후피 싸움인가?
아니, 우리
에이피 챔프만 하시거든? 그럼 갈리오를 무조건 밴해야 되는데. 아, 근데 이거 데이터 준 걸 수도 있어.
아니, 우리 정글이 더 잘해.
이거 여차하면 그냥 녹턴이 궁 써버려. 밀고.
어, 어, 씨!
아유.
하나도 안
갈래 이거?
아, 지금 나를 안 하났대. 어, 가도 돼, 가도 돼. 그러면은 와줘야 돼, 나를.
나 가긴 할게. 나 걸어가야 된다.
응.
어, 살짝 뒤로 뺄게 이거.
이거 나 잘못 싸웠어.
아, 나 조냐가 없구나.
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.
내 조냐 어디 갔어?
나 오긴 했는데.
사 대 오로 싸웠거든?
용 이십 초.
갈리오 궁 있어. 이거 다시 싸우면 이길 듯. 이거 모데 궁 썼나요, 혹시?
뒤에 싸움 좀. 어, 나한테. 이거 징크스
어,
나 이십삼
노플.
뚫다.
초. 나 궁 오 초.
나 미드에 텔 탔어.
어? 어? 이거 싸우자. 여기 봐줘. 나도 좀 멀어요. 언니 좀 천천히. 좀 천천히 뺐다가.
어, 천천히 하는 중.
얘 궁 있어?
풀 없어, 걔. 징크스.
아, 진짜! 잡았다. 님들아, 킨드 내가 죽였는데 바론인 거 알겠다.
달려줘!
나이스.
나이스!
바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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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론.
아, 이거 녹턴 갈리오 밴당하겠다.
흑 노플?
무조건이지.
턴이랑 같이 아레시아 먹고 미드 압박하자.
근데 와드가 없는데, 여기? 비팀 와드를 잘 안 하셔.
여기 있다. 여기 먹자. 여기 먹어줘. 같이 갈리오하고. 너무 안 밀어도 돼, 지금. Bottom? Bottom 물리면 안 돼?
아니, 여기.
어, 나이스. 뭐야?
물린 게 아니라, 물린 게
나이스.
나이스.
아니라. 아니.
씨에스 한, 한 라인당 두 개 먹는 중.
그냥 노공.
야, 나 한번 들어갈까?
돼도, 그래도 돼.
그래, 가볼게.
궁해줘.
아, 나 카시공 맞았네. 나 존냐 써서
어머, 뭐야, 뭐.
어, 이거 끝내자, 끝내자.
포탑업으로 알려주셈.
살아요? 언니? 오.
와.
나이스.
끝내자, 끝내자.
나이스!
오, 나이스.
아, 제이제이.
아! 네.
제이제이.
예!
제이제이.
근데 이거는 전라인이 다 잘해줬네요, 여러분.
나이스.
나이스.
지지.
행복롤인가 이것이?